안녕하세요. 뉴욕맘모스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2025년 하반기 출시가 계획되어 있는 기아의 플래그십 SUV 텔루라이드 2세대 풀체인지 예상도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Dancing past the midnight sights. Echoes of a heartbeat wild.
잠깐, 신차 스크래치 내면 어떡해?
걱정하지 마.
왜?
V가드가 있으니까 문콕 돌방에도 문제 없어.
디스플레이는?
그것도 V가드지.
V가드?
지문 얼룩에도 문제 없다고.
도대체 V가드가 뭐야?
궁금하면 검색해.
내 차 보호에 필요한 건 V가드.
Everywhere. Moonlit shadows in the night.
이 모델은 북미 전략형 모델이지만 국내에서도 출시를 원하는 소비자들이 많아 관심이 뜨겁습니다.
In the storm, we're dancing warm. Flickering like city stars. We don't care about the scars. Every step a mystery. Writing down our history.
지난 2019년 출시된 1세대 텔루라이드는 북미 시장에서 엄청난 인기를 끌며 기아 브랜드의 이미지를 한 단계 높이는 데 큰 기여를 했습니다. 특히 팬데믹 이후 신차 수요가 급증하면서 텔루라이드는 공급 부족으로 인해 웃돈을 주고도 구하기 어려운 모델이 되었습니다. 이에 따라 일부 기아 딜러들은 가격을 마음대로 인상하는 현상이 벌어졌고, 기아 월드와이드에서는 이를 방지하기 위해 적정가 이상 판매 금지 조치를 취하기도 했습니다. 지난 2020년에는 대한민국 자동차 브랜드 역사상 최초로 2020 세계 올해의 차 시상식에서 2020 세계 올해의 차에 선정될 만큼 그 인기를 실감케 하는 전륜구동 기반의 준대형 SUV지만 아쉽게도 대한민국에서는 아직까지 판매가 되지 않은 모델입니다.
Moonlit shadows in the night. Gonna chase the thrill, alright.
이런 인기를 등에 업고 텔루라이드는 2025년 11월 2세대 풀체인지 모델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텔루라이드는 팰리세이드와 함께 북미 시장에서 치열한 경쟁을 펼치고 있지만 국내에서는 판매되지 않은 전략을 유지하고 있어 한국 소비자들의 부러움을 사고 있는 모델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텔루라이드가 심상치 않은 변화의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앞서 제 채널에서도 두 차례 풀체인지 예상도를 진행했었는데요. 오늘은 완전 정면 예상도와 함께 강력한 경쟁 모델인 팰리세이드 풀체인지와 비교해보며 분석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모델 모두 풀 체인지라는 시점에서 팰리세이드도 실질적인 2세대 풀체인지, 그리고 텔루라이드 역시 2세대 풀 체인지라는 운명을 맞이하고 둘 다 기존 모델 대비 보다 bold하고 boxy한 profile로 플래그십 SUV에서 남성적인 감성을 강조하고 있는데 더욱이 모델명 역시 5글자로 동일합니다. 전면부 roofline 끝부터 범퍼 하단 끝까지, 그리고 헤드램프 박스 양 끝단까지를 직접 비교하는 오늘의 예상도에서 여러분들은 가장 먼저 떠오른 단어가 무엇인가요? 텔루라이드 2세대 풀체인지 모델과 팰리세이드 2세대 풀체인지 모델을 비교하며 가장 두드러지는 점은 바로 가로선과 세로선의 대조입니다. 팰리세이드는 가로선을 강조하는 디자인 언어를 채택했습니다. 주간 주행 등 그릴 패턴, 범퍼 가니쉬까지 반복되는 수평 라인을 통해 안정감과 넓은 느낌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반면 텔루라이드는 강렬한 수직선을 강조합니다. 주간 주행 등은 니은, 기역 형태로 교차되는 독특한 시그니처를 보이며 헤드램프는 micro cube LED 램프가 세로로 배열되어 강인한 인상을 주고 있습니다. 또한 그릴 패턴 역시 bold한 수직 라인이 반복적으로 배치되어 강렬한 존재감을 자아냅니다. 이처럼 두 모델은 서로 다른 방향성으로 브랜드 정체성을 표현하고 있는데 여러분은 어떤 디자인이 더 마음에 드시나요? 기아는 최근 Opposite United 디자인 철학을 바탕으로 브랜드 정체성을 확립하고 있습니다. 이는 각 모델마다 개별적인 디자인을 부여하는 것이 아니라 전체 라인업에서 공통된 디자인 언어를 유지하며 브랜드의 아이덴티티를 강화하는 방식입니다. 기아는 세단, SUV, 내연기관, 전동화 모델 할 것 없이 모든 차량에서 일관된 디자인 요소를 적용하며 그 가치를 실현해 가고 있습니다. 반면 현대자동차는 특정 모델에서 뛰어난 디자인을 선보이지만 전체 모델 간의 디자인 연계성은 아직 부족한 부분이 보입니다. 이번 텔루라이드 풀체인지는 한마디로 EV9의 내연기관 하이브리드 버전이라고 할 만큼 EV9과 유사한 외관을 갖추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실루엣과 볼륨감, 디자인 레이아웃이 EV9과 흡사합니다. 주간 주행 등 캐릭터 라인은 EV9보다 한 단계 진화한 형태를 적용했습니다. 그릴 끝과 펜더 끝에 배치된 분할된 램프 유닛은 향후 출시될 셀토스, EV2 등의 모델에서도 적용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특히 분리형 램프박스 디자인의 바디 색상으로 마감될 이 공간이 단순한 장식인지 혹은 EV9처럼 추가적인 조명이 탑재될지는 아직 확실하지 않습니다. 기아의 시그니처 디자인인 tiger nose는 이번에도 유지됩니다. 하지만 그릴 하단부의 요철 디자인이 범퍼 쪽으로 조정 변형되어 크롬 가니쉬가 삽입된 형태로 보다 정교하고 깔끔한 마감 처리가 예상됩니다. 이러한 변화로 인해 텔루라이드는 tiger face의 아이덴티티를 유지하면서도 한층 더 고급스러운 플래그십 SUV의 이미지를 갖추게 될 것입니다. 정리하자면 텔루라이드 2세대 풀체인지 모델은 EV9에서 발전된 디자인 언어를 계승하며 세로형 램프와 수직적 디자인 요소를 통해 강인한 인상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기아의 Opposite United 디자인 철학을 반영하여 브랜드 정체성을 더욱 확고히 하고 있으며 팰리세이드와는 완전히 다른 차별화된 디자인 전략을 가져가고 있는 것이 가장 큰 특징입니다. 과연 2025년 11월에 등장할 텔루라이드 2세대 풀체인지 모델은 어떤 모습으로 최종 공개될지 기대가 됩니다. 여러분은 이번 예상 디자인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뉴욕맘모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Glances leaving marks. Whispers in the electric air. Feel the magic everywhere. Moonlit shadows in the night. Gonna chase the thrill, alright. Oh, take my hand, let's Break the norm. In the storm, we're dancing warm. Flickering like city stars. We don't care about the scars. Every step a mystery. Writing down our history. Running fast with ghostly wheels. Through the streets where danger thrills. Heard the call from distant lands. Found the courage in our hands. Moonlight shadows in the night. Oh, gonna chase the thrill, alright. Oh, take my hand, let's break the norm. In the storm, we're dancing warm. Oh.